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지금 최근에 이제 미국을 비롯해서 전 세계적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핵무기 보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세미나라든지 아니면 미국 조야 정치권에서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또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할 수 있는 아주 엄청난 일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현재 상당히 정치적으로 지금 힘들고 또 경제는 나름대로 또 조금씩 살아나는 기미가 보이고 있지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이 부분을 좀 돌파를 하고 어떻게 보면 제 개인적으로는 윤석열 대통령한테 주어진 어떻게 보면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오늘은 윤석열 대통령의 사주의 기운과 함께 필요한 기운 그리고 또 그것을 어, 재선이 되면 허용한다고 하는 트럼프 대통령의 사주의 기운과 함께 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면 좋을지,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왜 핵무기 관계된 이야기가 윤석열 대통령한테는 마지막 기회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어, 잘 재밌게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제 생각하고 사람마다 이렇게 조금씩 생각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은 각자 좀 다른 생각이 있어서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하고 조금 안 맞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또 공감하시는 분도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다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윤석열 대통령이 그동안 몇 번의 기회가 있었지만 기회를 사실 놓쳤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은 다음에 한번 또 말씀드리고, 이번에는 지금 현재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과연 이분이 어떻게 해야 정말 마지막으로 국민들의 지지도 받으면서 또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에 어 뭐 지금 이야기 나오는 거 보면 이천오십 년 정도 가면 우리나라가 뭐 미국과 함께 세계 지투 국가가 된다, 뭐 소득이라든지 경제 이런 부분 계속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가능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그런 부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은 사주팔자가 보면 일단 사주로 먼저 보면 윤 대통령은 경자생입니다. 경자생이니까 쥐띠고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올해 이분은 굉장히 어려운 한 해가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겨울에 무자월에 태어났고요. 그리고 태어난 날은 경진일주입니다. 그래서 사주를 좀 아시는 분은 윤석열 대통령의 사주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지만 모르시는 분은 그냥 아, 이런 사주구나 그냥 가볍게 봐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분의 입장에서는 이 사주의 기운이 좀 차다.
차고 음기, 냉한 기운, 일반적으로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 음과 양의 기운으로 따진다고 하면 이분은 음다, 음의 기운이 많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분이 필요한, 필요하다는 건 뭐예요? 내가 부족한 기운을 채워줘서 그게 융화가 돼야 서로 밸런스도 맞고 조화가 되는데 이분의 기운에서는 가장 필요한 게 이 화기입니다. 두 번째로는 사주의 기운에서는 목기입니다. 그러면 사주를 초보자들, 처음 배우신 분들은 이 금이 겨울에 태어나서 어, 신약한 것 같은데 신약하면 일단 토하고 금의 기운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사주는 금수 상관격이라 그래서 이 금의 기운이 차갑고 냉한 동지 섣달에 태어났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음기가 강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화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금수 상관격은 희경관이라 그래서 화가 제일 필요하고요. 목은 또 화를 생해주는 기운이니까 필요하고요. 토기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화목토가 필요한 사주다. 가장 나쁜 게 금기와 이분은 수기가 가장 나빠요. 왜냐면 이 금수의 기운은 음기인데 음이 많은데 계속해서 음기가 많아버리면 이 경금의 기운은 완전히 쓸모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사주의 풀이를 한다고 하면 이런 기운이 필요하다. 일단 사주풀이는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오늘은 사주풀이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풀이라는 게 아니라 이런 사주하고 트럼프 대통령과의 관계, 그리고 왜 어 제가 아까 이 핵무기 보유하는 게 윤석열 대통령한테 일생일대 기회가 될 수 있고 우리 민족의 앞날을 위해서, 대한민국 앞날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일이고 윤석열 대통령이 이것을 해야 되는지 말씀드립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 이 양반은 윤석열 대통령보다 나이가 많아요. 사십육 년생이에요. 병술생이고요. 갑오월에 태어났고 이분은 기미일주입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은 시간은 모릅니다. 어떤 분들은 아니 미국에서 태어났는데 이게 사주가 봐도 돼요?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 기운이라는 것은 우리 지구 전체에 미치는 거기 때문에 물론 동양 쪽에서 이 학문이 나오긴 했지만 이 기운의 흐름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저도 제가 유튜브를 한 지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미국, 프랑스, 오스트레일리아, 캐나다, 심지어 뭐 오스트리아, 스위스 이런 데도 교포분들이 전화가 오고요. 그리고 그분들이 요즘 국제결혼을 많이 하다 보니까 궁합도 많이 보고 또 이야기도 많이 합니다. 그러면 제가 사주의 기운을 보고 이제 태어난 시간은 약간 시차가 있으니까 시차를 보정해서 말씀을 드리면 그래도 상당히 좀 맞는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어, 일단은 우리 동양에서 이게 나오긴 했지만 실질적 어떤 기운의 문제여서 우리나라나 중국에서 보는 거하고 조금 차이는 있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성향은 좀 많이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트럼프 대통령은 다혈질이에요. 이게 지금 보면 토의 기운인데 기미에 굉장히 고집이 세고 또 간여지동 사주에다가 옷을 화, 화가 또 굉장히 많고 이 목도 역시 목생화의 기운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보면 화기가 많아요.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은 음기가 많고 이 트럼프 대통령은 양기가 많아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이 음양의 조화적인 측면으로 보면 윤석열 대통령은 음기, 여기는 양기니까 이게 음양의 조화, 말 그대로 음과 양의 조화가 돼야 되거든요. 기운의 조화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궁합적으로 좀 맞는다. 그리고 태어난 날이 기토고 여기는 토기 때문에 또 뭐 토생금, 상생의 기운이고요. 지지는 또 같은 뭐 토니까 특별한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이 트럼프 대통령이 전에도 대통령을 했었잖아요. 그런데 문재인 전 대통령 이 양반은 을해일주더라고요. 그러면 그때 사실 이 을목과 트럼프 대통령은 상극의 기운이죠. 이것도 상극입니다. 물론 가운데 묘가 있으면 삼합의 기운이 되지만 이 제왕지 묘가 없기 때문에 삼합 반합을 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 트럼프 전 대통령하고 문재인 전 대통령 이 두 양반은 기운이 안 맞았어요. 기운이 안 맞아서 서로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도 뭐 소닥 보듯이 하고 뭐 이렇게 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게 안 맞았고 윤석열 대통령하고는 어 기운이 잘 맞을 수 있다. 또 한 가지 전체적인 이 태어난 날이 일간 말고 전체적인 기운으로 보면 이 양반은 화기가 강하고 이분은 음기가 가니까, 그러면 우리가 궁합 볼 때도 부부 이제 태어난 날의 기운도 보지만 전체 기운을 봐야 돼요. 나한테 내가 음기가 많은 사람은 상대방은 양기가 많은 사람이 좋고요. 나도 음기가 많은데 상대도 음기가 많다 이러면 구, 부부 궁합적으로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큰 틀에서 지금 본다고 하면 태어난 날의 기운도 괜찮고 일단은 전체 기운도 괜찮다. 그럼 띠는 나쁘지 않냐? 띠는 좀 맞진 않아요. 하지만 띠는 뭐 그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지 않습니다. 저는 띠는 뭐 많이 봐야 십 퍼센트 정도에서 정말 많이 보면 십오 퍼센트 정도 보는데 전체적인 기운이 더 중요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지금 풍수 구운 시대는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풍수 구운 시대는 이 불의 시대다, 이 화의 시대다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한테 입장에서는 조금 좋기는 합니다. 그런데 왜 지금 안 좋냐? 이 양반은 올해 갑진년이 안 좋은 거예요.
갑진년에 삼재, 완전히 삼재가 다 잡혀 있고요. 그리고 천충이 들어오고 진진 자형살이 들어오고 늪에 빠지는 그런 운세여서 제가 윤 대통령 올해 이십사 년 안 좋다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그런데 어쨌든 굉장히 지금 안 좋은 상황인데 지금 윤 대통령한테 좋은 기운으로 오는 게 뭐냐면 오늘 포항 영일만 앞바다에 그것도 제가 이제 말씀드리겠지만 제가 올해 처음에 말씀드리면서 갑진년은 뭐라고 했습니까? 동남쪽에 기운이 있다. 그래서 선거할 때도 동남쪽에서 기운이 불어서 이제 사실 뭐 이제 이미 지나간 일이지만 해서 경상도 특히 경북, 포항, 부산 쪽에서 힘을 받아가지고 해서 변화를 줘야 된다 이런 말씀드렸는데 이 동남쪽 포항 앞바다에서 지금 석유하고 천연가스 무려 백사십억 배럴, 이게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의 다섯 배니까 거의 뭐 이천조 가까운 엄청난 규모의 지금 천연가스와 석유가 지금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랬습니다. 이건 다음에 또 이야기할게요. 어쨌든 이것도 불의 기운이고 동남쪽 포항 그쪽이 다 남쪽이잖아요. 그래서 그쪽에 기운이 있고 특히 또 풍수 구운 시대에 맞게 이 불의 기운이 터진 게 아닌가 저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도 어쨌든 지금 도와주는 거고 국민들이 그래도 아, 우리나라가 석유가 발견됐는데 그것도 어, 이 백사십억 배럴이면 일단 세계에서 가장 많은 데가 어, 베네수엘라하고 사우디입니다. 약간 좀 비슷한데 베네수엘라가 조금 더 많아요. 거기가 약 삼천억 배럴, 사우디가 한 이천구백억 배럴 이 정도 됩니다. 그리고 뭐 이란도 있고 캐나다, 호주 쭉 있잖아요. 미국이 한 십 위권이고 중국이 한 이백오십억 배럴 정도 됩니다. 중국. 중국 나라 크잖아요. 여기가 한 이백오십억. 그리고 브라질이 한 뭐 백십, 백삼십억인가요? 멕시코. 그럼 우리나라가 백사십억 배럴, 배럴 정도 되니까 이 정도면 뭐 우리나라가 한 십몇 위권 됩니다. 물론 더 발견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칠강구도 또 남아있는 부분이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윤 대통령한테 불의 기운인데 도움이 된다. 그런데 여기서 트럼프 대통령이 또 화해 기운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도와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지금 이야기 나온 게 뭐예요? 핵무기잖아요. 핵. 그죠? 이 핵무기는 사실 절대무기입니다. 절대무기. 다른 무기가 다 있어도 핵무기 하나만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월성에 중수로 해갖고 어 사실 핵 재처리할 수 있는 그런 기술도 있고 또 핵물질을 엄청나게 지금 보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 년에 거의 뭐 사백, 뭐 정확한 수치는 잘 모르겠지만 사백 한 열여섯 개 정도 일 년에 핵무기를 만들 수 있고 적어도 뭐 사천삼백 개에서 사천사백 개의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핵 원료를 우리나라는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풍수 구운 시대에 지금 벌써 에너지 부분도 나왔지만 이런 부분에서 핵무기를 저는 갖는다. 제가 전에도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고, 또 풍수 구운 시대는 불의 시대, 전쟁, 원자력 이런 부분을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갈 것이다. 그러면 이 윤석열 대통령한테는 왜 이것을 해야 되느냐? 이분은 뭡니까 지금? 불의 기운이 필요하잖아요. 그죠? 불의 기운이 필요한데 윤석열 대통령이 살아날 수 있는 것은 어쩌면 지금 오늘 발표한 거, 지금 포항 앞바다의 그 불 에너지, 석유니까 뭐 다 마찬가지잖아요. 가스 같은 경우 거의 우리나라 이십구 년, 삼십 년 쓴다고 하고 석유는 한 사 년 정도 쓴다고 하는데 더 발견될 수도 있겠죠. 아니면 그보다 적을 수도 있고, 하지만 이건 해봐야 되겠지만 이미 뭐 유수의 검증기관이 검증을 해서 이야기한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다. 그러면 윤 대통령은 일단은 불을 잡아라. 불을 잡아야 됩니다. 근데 이분한테 좋은 건 뭐냐면 내년 을사년, 후년 병오년, 그리고 이십칠 년 정미년 다 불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한테는 내년부터 남은 삼 년이 굉장히 좋을 수 있어요. 마지막 기회입니다. 그러면 이분은 뭐냐? 트럼프 대통령 화기가 많으니까 트럼프 대통령하고 만약에 이분이 재선이 된다고 하면 일단 윤 대통령하고의 관계는 아까 말한 그 문재인 전 대통령보다는 사이가 좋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윤 대통령은 반드시 핵무기 보유를 추진해야 이분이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윤 대통령이 핵무기만 하나 보유하고 우리나라가 핵무기 개발을 한다 그러면 이분은 앞으로 우리나라 민족의 그거 하나만 가지고도 영웅이 될 수도 있고요. 지금까지 지지율 굉장히 떨어졌던 부분 이런 것을 일거에 뒤집을 수가 있기 때문에 윤 대통령은 지금부터 이런 얘기가 미국 측에서 정재계 지금 엄청나게 나오고 전 세계적으로 이슈화가 됐잖아요. 그러면 윤 대통령은 본인은 이 불이 필요한 사주예요. 그래서 이것을 불을 잡아야 돼요. 그게 뭐, 뭐다? 핵무기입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은 어쨌든 지금부터 준비를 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이 됐다? 그러면 핵무기 개발을 공식화할 필요는 없겠지만, 왜냐면 뭐 여러 가지 복잡한 국제적인 문제가 있으니까 암암리에서 음으로 양으로 해서 뭐 실질적으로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핵무기를 보유할 수 있는 그런 기틀만 마련해 놓는다고 하면 이분은 우리 민족의 앞날을 위해서 엄청난 일을 한 거기 때문에 경제도 지금 서서히 살아나고 이런 정치 이런 부분이 지금 복잡하고 또 야당과의 관계 이런 것도 사실 힘들고 어렵지만 윤 대통령이 살아나는 길, 그리고 우리 민족이 살아나는 길, 그리고 앞으로 풍수 구운 시대, 불의 시대의 기운에 맞게 핵무기 보유를 윤 대통령은 무조건 추진을 해야 됩니다.
이분이 전에 미국에서 이제 바이든 대통령 정상회담 하면서 핵우산 이야기하면서 약간 우리는 핵무기 보유는 안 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건데 했는데 이분은 그거는 잘못된 겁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어떤 협상을 공식적으로 내가 갖고 있는 걸 다 드러내놓고 이야기할 필요는 없어요. 이제는 이제 그때보다는 대통령 경험이 좀 쌓였으니까 이제는 음으로 양으로 해서 우리가 뭘 안 한다, 한다 이런 것을 공식적으로 이야기하는 것보다도 밀고 당기면서 실질적으로 대통령이기 때문에 이 하나를 만들어 놓고 퇴임을 한다고 하면 우리 대한민국은 강대국 반열에 들었을 것이고요. 지금 중국이나 일본이 감히 이제는 대한민국을 더 이상 건드리지 못하는 강력한 국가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기회다. 지금 사오미 연도 화의 기운으로 가고 풍수적으로도 불의 기운으로 가고 또 여기서 우군이 나타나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런 부분을 해줄 수 있는 기운이 지금 무르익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위기는 좋다. 그래서 윤 대통령이 만, 만약에 이거마저도 눈치를 못 채고 실기를 한다 그러면 저는 더 이상 이제 윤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을 겁니다. 물론 과거에도 제가 이 윤 대통령 제 영상 전에부터 보신 분들은 그렇게 크게 좋아하지를 않았습니다. 다만 대통령이 됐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또 우리 대한민국 이끌어가고 또 여당을 통해서 나왔기 때문에 또 이분의 뭐 국가 간 이런 부분은 그래도 공감 가는 부분이 많아서 나름대로 잘 되길 제가 바라는 거지, 저는 뭐 맹목적으로 못하는 것을 뭐 잘한다 믿고 따르고 못하는 대로 또 계속 지지하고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아무리 잘하고 뭐 하면 야당이라도 좋게 보고 있는 사람이고요. 또 이 보수 우파지만 잘못하면 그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저는 이야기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맹목적으로 뭐 누구처럼 그냥 무슨 딸 무슨 딸 해갖고 무슨 파 이래서 맹목적으로 지지하고 저는 그런 사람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내가 지지하는 사람이라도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고 이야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본다고 하면 이분이 그거마저 실기를 한다고 하면 더 이상 저는 윤 대통령한테 기회가 없다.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기회는 올 때 잡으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어, 윤세, 윤 대통령한테 제가 봤을 때 정치적으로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핵무기 보유하는 개발하는 부분을 강력하게 윤 대통령은 추진해야 된다. 이 말씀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다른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